안녕하세요, 김콩입니다. 누가 목소리 좀 상큼한 걸로 바꾸라 해서 바꿨습니다. 오늘은 제가 게임하면서 불덩이 입문하신 분들은 모르실 만한 것들이 생각나서 가져와 봤어요. 간단하게 몇 개만 추려보겠습니다. 모르간트의 경우 복귀나 입문하신 분들이 많이 이질적으로 느끼는 보스라 다들 준내 아파합니다. 그 중에서도 요요 거지같은 디버프가 있는데 모르간트 검기에 맞을 경우 해당 디버프가 생기고 디버프가 걸린 상태에서 장판에 들어가게 되면 모든 행동 캔슬 및 체력이 일이 됩니다. 이 디버프를 덩어리들은 하울링으로 풀어줄 수 있어서 빠존이나 히풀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하울링 후딜이 되게 길어서 쓰는 동안에 피격될 위험이 되게 큽니다. 하지만 블랙 카록은 모두가 아는 방법으로 후딜 캔슬이 가능합니다. 힘의 캔슬 빅뱅처럼 하울링에 그대로 적용하시면 하울링 후딜도 없이 자신과 파티원들 디버프도 풀어줄 수 있고 최대한 딜 로스 없이 이어 나가실 수 있습니다. 막패 때는 쌈스버 우겨놓으면 좋겠지만 제가 공속이 아직 백칠이라 그런가 삼스버는 무리고 패스이스로 최대한 폭풍에 쓸 에스피를 수급합니다. 살짝만 삐끗하면 카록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합니다. 여기서 파괴 폭풍을 돌리기 위해서 마지막 검기 전까지 쌈 스택 모아서 파괴를 터뜨리고 디버프 가불 장판 밖에서 삼 스택 빅뱅 터뜨려줍니다. 이건 아마 사람마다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스 기믹을 보고 내가 저 패턴들을 다 막아서 삼 스택 채울 수 있겠구나 할 때나 삼 스택을 노리지 그렇게 신경 쓰진 않아요. 이렇게 기믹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파괴 스택은 쉽게 킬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번 파괴를 켰으면 어떻게 유지해주느냐에 따라 치명적인 무기도 있고 해서 고점이 확확 바뀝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있으면 게임에 큰 격변이 생길 것 같은데 다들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김콩이었습니다.